시하.
구독 고맙습니다. 어디 아프냐고. 안 아픈 데가 없다. 내 외부 활동 환계 시간을 초과했다. 저번에 참 내가 전설로만 듣던 유명한 사람을 만났어. 저 허완웅님이라고 현김의 왕까지 게임 던져주는 사람, 옵저버 알지? 그 형님을 내가 만났어. 그리고 내가 황수건맨이랑 같이 갔거든. 근데 황수건맨이 내한테 막 자기는 켠왕 같은 거 막 옛날에 어릴 때 너무 막 팬이었다 막 그런 얘기를 했는데 내가 우연찮게 완욱이 형님을 만나게 된 거야. 아, 내가 황수건맨한테 전화했어. 오라 그랬어. 아, 내가 그때 이제 최 기자랑 나랑 이래 있었는데 내일 완욱이 형이랑 한잔하고 뭐 이런 얘기 막 하고 있었는데 이 황수건맨 갑자기 누구라고 하셨습니까? 이러면서 이 새끼 막 갑자기 드드드드 그래요. 방금 전까지 멀쩡하던 아가 갑자기 뭐 허점이 보이는 거야. 최 기자가 켜왕 좋아해? 그러면 쭈니 형도 전화 한번 해볼까? 예? 쭈니 형이요? 허준! 하니까 이 새끼 갑자기 동공이 안 보여. 막 씨발 막 이래 막 존나 웃겼다니까 진짜. 그거고 그게 그저께거든. 아, 나 이제 황수건이랑 숙소를 같이 썼는데 막 들어오면서 형님 좆됐습니다. 저 잠 못 잘 것 같습니다. 이지랄하는 거야. 허완웅님 같은 경우에는 나도 이제 얘기로만 들었고 사실 형 동생 한 것도 이제 어제부터 형 동생 했어. 내한테도 잘 나가는 형들의 형이야. 내라고만 마냥 존나 파천왕이고 경우 없지 않아. 나도 예의 차리는 형들 있다고. 저 내가 씨바 내가 고재씨한테 우리 방송 4월달부터 나랑 고재씨랑 방송 같이 했잖아. 밥이나 안 그러가자고 아니면 술이나 간다 하던가 이 얘기를 지금까지 했는데 한 번도 내가 그걸 못했어. 내가 어제 낮에 전화해갖고 고재씨 뭐해? 하니까 조카랑 포켓몬 한다고 바빠요 이러는 거야. 오늘 저녁에 술 한잔 하지 하니까 조카 보느라 바빠서 안 될 것 같으니까 완욱이 형님이 좀 보자는데 바로 갈게요 이러는 거야. <laughs> 그하고 이제 어제 만났지. 되게 되게 나랑 잘 맞더라고. 서로 술집에서 바로 말 트고 둘이서 씨발 그 안에서 세인트 세이야 노래 부르고 막 이지랄했어. 공방 얘기는 좀 이따 해줄게. 아, 나 이제 황수건맨 이 새끼가 인사를 안 해요. 씨발놈이 처음 본 형 앞에서 싸가지 없이. 아, 왜 그러나 하면서 이 새끼 봤더만 이 새끼가 이지랄하고 있는 거야, 씨발. 아니 씨발 그래갖고 내가 아, 이 새끼 뭐야 이렇게 하면서 아니 황수건맨 야 어디 가갖고 막 허덜덜거리고 이러는 거 아니거든. 갑자기 씨발 아가 불알이 존나 쪼그라들어갖고 여자가 됐네. 뭐야? 어느 경우에 야가 지금 싸가지가 없어 인사를 안 하는 게 아니고 야 형님 저 광팬입니다 야가 하니까 이 새끼 갑자기 뭔가 고장난 듯이 여기 와가지고 저 트위치에서 방송하던 황수건맨이라고 합니다. 저 어릴 때부터 뭐 켜낭 뭐 다 받고 뭐 억수로 저 정말 형님 존경합니다 이러면서 <laughs> 형님이 저한테 좋은 신하입니다. <laughs> 완욱이 형님이 그 듣더만 어휴 막 고맙다면서 야 잠깐만 있어봐 이러더만 형이 갑자기 전화를 걸어. 아 허강조리 좋아한다 하니까 허강 뭐 허준이 형님한테 나 전화 한번 시켜줄라 하네 하면서 내가 또 흐뭇하게 보고 있었어. 와 허강조리 4명 싹 다 통화시켜주고 영통을 시켜줘. 아 그래서 왜 전화기 들고 예! 예! 씨! 존나 웃겼다 진짜. 내랑 최 기자랑 보면서 막 희끗희끗거리고 씨발 막. 내가 이번 출장 4일 중에 제일 웃겼던 게 황수건맨 허강조리와 전화하다. 이제 고재씨가 조카 돌보다가 좀 늦게 한 11시인가 왔어 밤에. 그 같이 한잔 하다가 이제 그 같이 있던 이제 그 석진이라는 동생이 자기 아는 동생 한 명 요 근처에 있는데 형님 합석 좀 해도 되겠습니까? 그러길래 그러면 데리고 온나 데리고 온나 했더만 뭐 웬 기생 오리비 같이 생긴 새끼를 하나 데리고 왔어. 뭐 자기소개를 하는데 안녕하십니까, 저는 리브 샌드박스에서 코치를 하고 있는 뭐라고? <laughs> 나 스트리머는 아무도 안 만났어. 왠지 알아? 내가 지스타 가갖고 내가 그 행사장 안을 내가 안 돌아다녔어. 나 흡연장에서 잤어 그냥 이틀 내도록. 내가 왜 이틀 동안 잠만 잤느냐? 서울행이 문제였어. 서울행이. 근데 이번에 좀 일찍 집합하라 그러길래 아 이거 아침에 급하게 가면 좀 피곤하겠다 또 하루 일찍 가야겠다. 나 그 넷마블 18일날 촬영인데 17일날 내가 갈라 그랬어. 아 근데 지스타 가려면 그 뭐야 그 PCR인가 CPR인가 뭐를 뭐 받아오라대. 근데 보건소에 갔어. 아 요새는 뭐 코로나 뭐 with 코로나라고 하는데 뭐 사람도 좆도 없겠지. 니김이 좆도는 니김이 씨발 3시간 기다려. 콧구멍 존나 쑤시고 해갖고 받았는데 야, 이거 검사 받으시면 결과 나올 때까지는 자택 대기하셔야 돼요. 왜? 내 오늘 서울 출장 가야 되는데요. 아 가시면 안 되는데 이러는 거야. 그 다음날 아침에 좀 일찍 나왔어. 그하고 이제 내가 평소에 가던 저 넷마블 스튜디오로 갔어. 좀 일찍 도착했어. 한 12시쯤 도착했거든. 평소에는 문이 존나 엄중하게 잠겨있는데 문이 열려있는 거야. 어 씨발 난 아니고 어떠다 이지랄하면서 씩 들어갔어. 아 뭐고 이거 아니 뭐 횡해 아무도 없어. 뭐 아직 너무 일찍 와가지고 다들 출근 안 했나 모르겠다 씨발 하면서 그냥 구석탱이에 그 분장실 있거든. 그래서 누구 자고 있었거든. 자, 잠깐 자다가 쓱 일어났는데 2시 반인가? 2시 반쯤인가? 뭐고 이거 2시 반에 집합이라 해서 2시 반에 왜 아무도 없노? 이거 뭔가 이상하다 싶어갖고 전화해갖고 담당 작가한테 전화해갖고 작가님 네 여기 우리 평소에 하던 스튜디오에 와갖고 잠자고 있었다 이렇게 하니까 <gasps> 시나맨님 그러시면 안 돼요 이러면서 이 사람이 거의 울어. <laughs> 거의 울어 막. 그래갖고 내가 아, 알았어 언뜻 갈게 언뜻 갈게 하고 그 택시 잡아갖고 갔는데 뭐 생각보다 금방 가서 1시간 걸리실 겁니다 이러는데 30분 만에 갔거든. 웬 씨발 뭐 저 스튜디오라고 보기에는 진짜 그냥 건물이 아니고 빌딩이야 이거. 근데 안에 창문으로 씩 보니까 뭐 카메라하고 이것저것 있어. 아, 이거 맞는갑다 하면서 씩 들어갔어.
플라이 카메라가 날아다니고 있네. 와 씨발 뭐가 이거! 내가 그때 무슨 생각 들었는지 알아? 좆됐다. 이거 뭐 다른 방송하고 있는데 내 잘못 들어왔다. 근데 내 나갈라고 싹 뒤돌라 그러는데 무대 위에 헐치랑 잘생긴 사람 막 셋이가 막 앉아갖고 대본을 읽고 있는데 어디서 많이 본 대본이야. 내가 읽어야 될 내용을 웬 시나맨 대역 이것을 읽고 리허설하고 있는 거야. 쓱 보니까 이제 그 작가님이 또 시나맨님 여기요 여기요 이러면서 들어가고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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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이제 분장 해야 된다고 앉았는데 막 바쁘다고 두 명 불러가고 두 명이서 얼굴을 푹푹푹푹푹. 아니 근데 메이크업은 좀 빨리 끝났는데 머리를 이 사람이 재미를 가미하기 위해서 MSG를 치면 졸라 짜증. 머리가 너무 기신데 이러는 거야. <laughs> 만지면서 아 뭐 하면 가위 갖고 와가 잘라뿌라고. 난 그냥 촌에서 농사 짓고 뭐 그런 비슷한 사람이라고 막 그런 얘기하니까 도시분같이 생겼는데 이러면서 둘이서 머리를 존나게 만지는 거야.
너무 기신데.
하고 이제 그 이 한 시간 한 머리가 만들어졌습니다. 예.
타이언 스카피오?
좌우지간에 그래갖고 이제 부산에 가갖고 그 최 기자가 나한테 그 베스트 웨스턴 호텔 좋다고 막 그거 하락하길래 그거를 예약을 내가 해놨어. 잠을 자려고 하는데 몸이 너무 아파 씨발. 이제 눈 뜨니까 옆에 이제 그 황수건맨은 행사장 먼저 가고 나 이제 뭐 좌우지간에 가갖고 담배 피우고 있는데 웬 외신 기자 새끼가 키가 한 2m 된 흑인이야. 와 존나 무서워. 이 새끼 뭐 씨발 건달인가 싶어. 내가 또 왜 오노 이지랄하고 있었는데 Wow Korean FGO Grand Master 이지랄하면서 막 악수 악수 <laughs> 아니 악수. 내 얼떨결에 악수해보니까 악수해주니까 thank you thank you 이지랄하고 <laughs> 그러고 이제 한 바퀴 쓱 돌아보는데 웬 이상한 시꺼먼 새끼 둘이서 쫓아다니면서 뭐가 이거 왜 쫓아다니나 씨발 하는데 갑자기 들릴랑 말랑 하는 신 이지랄하는 거야. 나 그거 듣고 있으니까 갑자기 혈압이 싹 올라가고 그냥 다시 흡연실 들어갔어. 근데 흡연장에 계속 누워 쳐 잘 바에 내가 그냥 숙소로 들어가자. 나 그냥 숙소 들어가 버렸어. 그냥 씨발 그 손목에 있던 티켓 그 찢어버리고 집에 갔어 내가. <laughs> 그래서 숙소에 들어가고 한참 쳐누워 있다 보니까 최 기자한테 전화가 한 통 왔대. 그래갖고 와이프랑 같이 있는데 밥이나 같이 먹자 이러길래 아 갔는데 나 뭐 먹고 싶은 거 골라봐라 이러니까 뭐 처음에 그 형수가 나중에 들으니까 그게 좀 일종의 농담 같은데 아웃백 가자 하는 거야. 나 아웃백 가자 그래서 바로 앞에 아웃백이었거든. 들어갔어. 우리 형수 처음 만났는데 뭐 그 정도는 해야 내가 가오가 좀 안 살겠나. 그래갖고 그 바로 앞에 있는 아웃백 들어갔어. 하니까 뭐 자리가 없대. 아쉽게 좀 나왔는데 보니까 좀 신기한 가게가 하나 있는 거야. 브라질 레스토랑 하는 게 있는 거야.
뭐고 저 브라질 레스토랑. 내 유튜브에서만 본 거거든 그거. 형수님 저 브라질 레스토랑 있는데 저거 어떻습니까? 하니까 뭐 괜찮다면서 같이 들어갔어. 존나 신기하대. 서빙하는 새끼들이 이 새끼들은 알라 몸통만한 고기 덩어리를 들고 다니면서 칼로 이렇게 슉슉슉슉슉 막 잘라 썰어가 막 주는 거야. 이제 먹고 있다가 이제 그 내 아는 스트리머 중에 라텔 형님이라고 있는데 그 형님이 또 근처에 있다 그래. 나 와가 밥 같이 먹자고. 그러고 와갖고 또 같이 먹고, 근데 형수님한테 이제 최 기자 잠깐 데리고 와갖고 소주 한잔 해도 되겠습니까? 이렇게 하니까 아, 예, 들고 가요, 들고 가 이러는 거야. 와, 취급이 너무해. <laughs> 아, 그래갖고 내가 저 최 기자랑 라텔 형님이랑 이제 황수건맨이랑 이래갖고 이제 맥주 한잔 하고 있다가 이제 라텔 형님 중간에 가고, 최 기자가 아는 동생 한 명인데 합석 좀 해도 되겠냐 그래갖고 아, 예 형님 뭐 편하게 하십시오 이래갖고 왔는데 이 석진이라고 하는 친구인데, 이 친구 뭐 나는 잘 모르는데 롤판에서 되게 유명한 친구라 그러더라고. 용산의 빵태원인가? 뭐 그래갖고 이제 같이 앉아 놀다가 형님 우리 아는 스트리머 한 명 온다는데 잠깐 갔다 와도 되겠습니까? 그래 갔다 와라. 그래. 뭐 또 내처럼 여기저기 구불러 다니는 그런 스트리머인 줄 알았어. 와, 데리고 왔는데 어디서 많이 보던 사람이야. 김나성님 형을 데리고 왔네. 나성님 못 봤는데 뭐 같이 오고 좀 밑에 일행이 있어갖고 인사만 잠깐 하러 왔다 이렇게 하면서 인사하고 가고. 좌우지간에 그래 이제 그 다음날 내가 이제 어제지. 어제 내가 지스타에 갔는데 웬 씨발 덩어리 새끼가 갑자기 멀리서 어? 시나맨 형님! 이러면서 막 존나 쫓아오는. 니 뭐야? 이렇게 하는데 형님 제가 형님 편집하고 있는 댕구입니다. 나 이 새끼 본 적 없거든. 아, 알았다 꺼지라고 씨. 아니 난 내 편집자 왜 생긴지도 몰라. <laughs> 하고 이제 나는 들어가자마자 바로 2층에 있는 흡연장으로 달려갔어. 난 거기만 있을 생각이었어. 여러분 내가 진짜 존나 싫어하는 게 애새끼랑 오타쿠들이거든. 근데 그 중에 제일 싫어하는 새끼 왜 민방하고 있는 새끼가 나한테 막 씨발 타고 신경질이 존나 났어. 아 형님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 누구시지?
예장신 로키라고 합니다.
아 그래.
예.
로키님. 저까지 생겼네.
예.
아, 나한테 인사한테 형님 예장신 로키입니다. 이거 대가리 이제 후릴 뻔했다니까 씨발놈이. 아, 이 씨발놈들이 막 둘이 막 쫓아오대. 새끼들 그냥 막 앉아가 밥 먹었는데 그냥 내가 계산했어. 나 원래 남자한테 밥 잘 안 쏘주거든. 그 집 김치찌개 존나 맛없대 씨발. 와. 난 사실 내용물 같은 거 확인을 잘 안 해요. 난 음식을 시킬 때도 리뷰 같은 걸 안 봐요. 나는 사실 둘 중에 하나 생각했다. 트위치나 넷마블이나 부스 하나는 있겠지. 없어 씨발 둘 다. 트위치 부스 없으면 넷마블 어? 넷마블 부스에 앉으면 되겠지. 없어 씨. 아니 내 지스타도 내 유일하게 좀 내가 오락을 위해 내가 기대했던 게 그래도 예쁜 아가씨들은 뭐 씨발 코스프레 좀 예쁜 것만 하고 그런 것만 보면 좋잖아. 다 마스크 끼고 있어 씨발. 예쁜지 아닌지 내가 왜 알아 그거. 근데 나 요번에 그게 좀 아쉽더라 지스타는. 난 사실 우마무스메 그 뭐 카카오 게임즈 오야나 좀 있으면 최 기자 그 통해갖고 좀 비비고 들어갈라 그랬거든. 근데 우마무스메 동영상밖에 없더라. 우마무스메 부스 그렇게 큰데 거기서 하는 거라고는 게임 체험도 없고 기자회견도 없고 그냥 게임 영상밖에 없어. 하고 이제 그 라그나로크 부스를 지나가면서 명함까지 받고 인사까지 나누는데 이런 말이 좀 뭐한데 욕을 좀 했어. 이놈 그 라그나로크는 씨발 그 시리즈가 끝이 없네 이랬는데, 아 요번 거는 생각보다 괜찮더라. 내랑 최 기자랑 둘 다 좀 놀랬어. 오 요번에 좀 다르네 이러면서 좀 놀랬어. 라그나로크 부스 들어갈 때도 최 기자가 명철 드림이니까 줄 서 있는 사람들 다 제끼고 최 기자랑 내랑 슥 들어가고, 와 내가 그 뒤에 줄 서 있는 사람이었잖아. 저 씨발 새끼 기레기 새끼들 저래가 안 돼 이런 생각했다 나는. <laughs> 뭐 좌우지간에 출장 제가 이번 출장비 130만원 썼으니까 여러분이 결제 좀 해주십시오. 난 모르겠다. 아 여러분 그 허강조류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허강조류.